이쁜이지 황민지 채널의 민지예요. 자, 오늘은 엘리 잠자는 숲속의 공주 채널을 이라 엘, 잠자는 숲속의 공주 생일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좀 짧아도 잘 봐주세요. 그러면 갑시다. 음, 두두두두두두. 아, 잘 잤다. 아, 여러분 참고로 이거는 제 목소리랍니다. 아, 잘 잤다. 어, 어? 이거 왜 카메라 켜져 있어요? 아, 아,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잠자는 숲속의 공주입니다. 이게 제 옷장이랑 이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불 켤 때 그거예요. 여기는 제가 자는 침대고요. 자, 이게 거울과 그거예요. 이쁘죠? 이쁘죠? 어때요? 이쁘죠? 아, 오늘은 제 생일인데요. 친구들이 저한테 선물 준다 했어요. 무슨 선물일까요? 너무 기대돼요. <laughs> 첫 번째는 문원이가 온다 했어요. 어, 문원이는 언제 오지? 띵동. 어? 문원이 왔나 보다. 문원아, 왔어? 오, 나왔. 어, 나왔어, 민지야. 선물 주고 갈게. 자. 어, 선물이 진짜 멋있다. 어, 망가졌네. 문원아, 밥 먹고 갈래? 안 돼, 나 배불러. 나 집에 엄마가 밥 갈비찜 해놨어. 아, 그래? 그럼 안 먹어? 어, 안 먹어. 아, 이거 갖고 너 요리해도 돼, 이제. 아, 그래? 고마워. <laughs> 너무 이쁜 것 같아. 야, 다른 친구들도 너한테 선물 줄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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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 그 다음엔 누가 오는 거지? 띵동동동동. 띵두루둥둥둥둥두루둥둥두루둥둥 띵둥두둥둥둥둥둥둥둥 띵두두둥둥둥 띵동동동 띵동동동동 띵동동동. 나왔어. 어, 하영아 왔어. 너 왜 이렇게 크냐? 아, 내가 좀 커서. 아, 선물 주고 가려고. 선물? 무슨 선물? 아, 이 과자. 그럼 잘 먹어. 나 간다. 어, 하영아 잘 가. 이 과자는 왜 준 거야? 일단 이건 정리해야지.
이건 냄비에다 넣어야겠다, 이따가. 아, 어, 여러분, 전 이제 씻고 잘게요. 그러면 안녕. 어, 씻고 자야지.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댓글까지 쭉쭉 땅땅. 다음에 계속 이야기가 됩니다.